안녕하세요. 상체와 하체, 복부까지 탄탄하게 잡아주는 근력 운동과 전신 유산소 운동 20분 루틴입니다. 층간소음 걱정 없이 관절에 무리 가지 않는 동작으로 구성했고요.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 간단한 워밍업부터 시작할게요. 양손 머리 위로 깍지 껴서 옆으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양손을 뒤로 돌려서 큰 원을 그려주세요. 어깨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뒤에서 앞으로. 오른쪽 무릎 돌려서 고관절 풀어줄게요. 바닥을 지탱하고 있는 발바닥 전체에 체중을 실어주세요. 반대쪽 고관절도 충분히 풀어주세요. 양손 천장 위로 올려서 깍지 끼세요. 등 말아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바닥까지 내려가면 양손 풀고 만세한 상태로 올라올게요. 내려갈 땐 등을 말아서 내려가는 거고요. 올라올 때는 등을 꼿꼿이 편 상태로 올라오세요.
근력 운동 하겠습니다. 양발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스쿼트 하듯이 천천히 내려가서 기다릴게요. 양 손끝은 정면을 향해서 쭉 당겨주세요. 누가 내 손끝을 잡아당기는 듯한 느낌으로 힘을 계속해서 밀어주세요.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내려가세요. 한쪽 발만 up down 해볼게요. 뒤꿈치 올릴 때 엄지발가락 방향으로 올려주세요. 양손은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엉덩이 위치는 고정시켜준 상태에서 발만 up down. 반대쪽. 네발기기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들어줄 거예요. 허리가 꺾이지 않을 정도로만 다리를 들어주세요. 발끝은 뒤쪽 방향으로 쭉 뻗어주시면서 위로 올려주세요. 반대발 해볼게요. 양 손바닥 손끝까지 힘을 줘서 몸을 지탱해주세요.
90도로 무릎을 접어서 위로 올려줄게요. 무릎을 들어 올리는데 허리는 꺾이지 않도록 올려주세요. 자, 오른쪽 팔꿈치 바닥에 내려놓고 dirty dog 할게요. 무릎을 올린 상태에서 위로 바운스 하듯 올려주세요. 무릎을 펴서 올려주세요. 발을 끝까지 내렸다가 올리는 것보다 올린 상태에서 바운스 하듯이 올리는 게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 방법을 선호하거든요. 그리고 발을 내리게 되면 반동을 주기 때문에 반동을 주지 않기 위해서 위에서 힘들지만 계속 바운스 해볼게요. 뒤로 레그 킥, 그대로 옆으로 길게 당겨주시는 거예요. 반동 주지 않고 내 발가락 끝에서 레이저가 나간다는 느낌으로 쭉 밀어주세요.
반대쪽 하겠습니다. 지금 하는 동작들은 중둔근, 대둔근, 주로 하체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인데요. 복부와 엉덩이, 등, 옆구리 부분까지 단단하게 고정시킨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 내전근 강화 운동 시작할게요. 다리를 모아줄 때 꼬리뼈를 살짝 말아서 같이 올려주세요. 복근에도 상당한 힘이 들어갈 거예요. 발 flex한 상태로 뒤꿈치로 큰 반원을 그릴 거예요.
손바닥 팔꿈치로 바닥 지탱하고 다리를 앞으로 밀어줄게요. 양 발끝 천장 위에서 한쪽 발씩 내릴게요. 발이 내려갈 때 호흡도 내쉬고 올리면서 들이마시고. 브릿지 할 건데요. 양발은 골반 너비, 허리 꺾이지 않게 올려주세요. 두 발 붙인 상태로 올려주세요. 한 번 더 올린 상태에서 오른발만 무릎 폈다 접었다 반복할게요.
푸시업 할 건데요. 바닥에 대고 하셔도 되고 벽이 있으시면 벽을 보고 할게요. 벽을 바라보고 앞으로 나란히 해서 간격을 맞춰주세요. 벽에서 멀어질수록 자극이 크니깐요. 간격은 본인한테 맞게 조절해주세요. 푸시업 할 때 팔꿈치를 펴면 손목이 아플 수 있거든요. 짝 펴지 마시고 구부린 상태에서 바운스를 해주세요. 오른팔을 가슴 가운데 방향에 맞춰서 놓으시고 한쪽 팔씩 해볼게요. 왼손을 가운데로 놔주시고 해주세요. 손가락끼리 마주 볼 수 있게 모아주세요.
양팔 스트레칭 한번 해주세요. 유산소 운동 하겠습니다. 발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주시고 양손은 옆으로 뻗어주세요. 양손을 위로 돌릴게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양손은 허리 라인쯤에 위치하고요. 무릎을 들어서 앞으로 발을 차줄게요. 이번에는 무릎으로 손바닥 터치, 앞으로 발 차고 다시 터치 내려오세요. 마지막 한 세트만 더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로 스트레칭 할게요. 운동하고 나면 근육이 뭉칠 수 있거든요. 스트레칭으로 꼼꼼히 늘려주세요. 저는 다리 근육이 잘 뭉치기 때문에 운동하고 나서 스트레칭을 꼭 해주려고 하는데요. 확실히 안 했을 때보다 스트레칭을 했을 때 다리가 좀 더 슬림해지는 느낌이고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마무리는 스트레칭으로 해주세요. 매일 해주신다면 몸의 변화를 분명히 느낄 수 있을 거고요. 저는 이번 주는 이 루틴으로 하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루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